좀비월드가 펼쳐지면 일단 아파트에서 버틸 만큼 버텨야 한다. 일단 뭐 군경 소탕작전이 있을 수도 있고, 좀비떼가 먹을 거 없다 싶으면 다른 지역으로 집단 이동을 할 수도 있으니까. 그러나 상하수도가 막힌 아파트에서 똥에 묻혀 죽기 전에, 그리고 똥 천지 아파트에서 그나마 먹던 물과 음식이 다 떨어지기 전에 짐을 싸서 탈출하도록 하자. 이 상황에서 언제 어떻게 무슨 짐을 싸서 어디로 탈출하느냐는 생존과 직결된 고민거리다. 만약 누군가 믿을 만한 디렉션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있음 좋을 것이다. 생존에 대해 지식과 경험이 풍부한 베어그릴스 형님 같은 사람이 있으면 생존 확률이 확 달라질 것이고, 그럴 리는 없지만 만약 전에도 좀비 상황을 한번 겪어봤고 심지어 잘 살아남은 선배가 있다면 뭐 말할 나위도 없겠다. 그러므로 책도 없고 유튜브, 인스타그램도 없는 초기 인류 사회에서 경험과 지식은 어마어마한 의미를 가진다. 살아남은 경험이 있는 어른이 몇 명이냐는 해당 부족의 지식의 총량을 말한다. 어른의 존재는 와이파이 터진 스마트폰의 존재와 같다. 생존 경험이 풍부한 어른이라면 먹어도 되는 풀과 먹으면 죽는 풀을 구분해서 알고 있다. 사냥감은 어디에 많은지 알고 있다. 어디가 위험한지 알고 있다. 다치면 뭘 먹고 뭘 발라야 하는지 알고 있다. 수명이 짧은 시절, 마흔 넘는 아재는 부족 내에 가장 핫한 인싸가 되는 거다. 신석기 혁명으로 인간의 수명이 길어졌고 지식의 축적이 이루어졌고 어른이 많아졌다. 인싸 아재가 많아진 초기 인류는 폭발적으로 성장하게 되었다. 아재로 보이는가? 좀비월드에선 내가 속한 집단 전체의 생명의 동아줄이 될 수 있다. 이런 게 핵인싸지. 여하간 식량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싫던 좋던 떠나야 할 때가 온다. 챙겨야 할 것은 첫째, 당연히 무기. 긴 무기, 짧은 무기, 던지는 무기, 이렇게 세트.
둘째, 배낭 하나에 들어갈 도구들. 라이터, 될 수 있음 많이. 돋보기, 라이터보다 중요. 밧줄, 손전등, 담요, 식칼, 돗자리, 텐트, 비상식량 등을 챙기도록 하자. 그러나 조심하자. 짐이 많아지면 기동력이 떨어진다. 좀비가 쫓아오거나 목적지가 예상보다 먼 곳에 있을 때 짐 때문에 상당히 곤란해질 수 있다. 전투 상황에서 디버프는 물론이고 아무래도 완전 군장으로는 백병전에서 이기긴 어려우니까. 프라이팬이나 냄비같이 부피가 큰 것은 짐을 간소화하는 과정에서 백 퍼센트 빠지게 될 것이다. 자, 그럼 어찌어찌해서 강변의 은신처에 도착했다 치자. 어, 물을 먹을 컵이 없네. 이래서 좀비월드에서는 대나무가 중요하다. 대나무가 있으면 편의성이 높아진다. 대나무 물컵을 바로바로 만들 수 있는 데다가 두께만 적당하면 담은 물을 끓일 수도 있다. 그러나 대나무는 한반도 남부에 분포하므로 한강변엔 대나무가 없다. 이럴 경우엔 나무를 베어다가 속을 파내서 컵을 만들도록 하자. 대신 이렇게 되면 나무컵을 불 위에 놓고 물을 끓이기는 힘들다. 이런 상황에서는 첫째, 강물은 끓여서 마실 수는 있다. 뜨겁게 달군 돌멩이를 넣어 순간적으로 물을 끓게 하고 마시면 된다. 둘째, 대신 생선을 잡아도 매운탕은 못 해먹는다. 모든 음식은 직화구이여야 한다. 맛을 떠나 고기류야 그럴 수도 있겠지만 채소는 끓는 물에 데치지 못하면 문제가 있겠다. 셋째, 아, 이건 정말 큰 문제인데 밥을 못 지어 먹는다. 생쌀을 잘 빻아서 가루가 된 곡물에 물을 부어 반죽해서 먹거나 그것도 아니면 불에 잘 불려서 씹어 먹어야 한다는 거다. 한국 사람은 밥심인데 큰일 난 거다.
운 좋게 곡식을 발견해도 농사를 해도 몇 알 안 될 텐데. 도구가 없으니 그나마도 밥을 못 먹는 비극이 벌어진 것이다. 밥도 밥이지만 뜨끈한 국물이 없는 식단으로 평생을 살아야 한다. 한마디로 밥과 국이 없다는 거다. 삶의 퀄리티가 존나 내려가는 거다. 밥과 국이 없고 국밥도 없겠지. 살아남은 아재는 인싸가 될 수 있을지언정 국밥은 못 먹겠지.